계약을 깼는 거는 제가 깬 게 아니고 임차인이 깬 게 아니냐. 내 집이니까 임대 조건은 내 맘대로 하는 거고 내 자유지 않냐. 세입자가 안 구해지면은 그건 순전히 임차인 책임이지 제 책임 아니잖아요. 안녕하세요. Bokdeungi 부동산입니다. 자, 오늘은 임대차 분쟁 상담을 해드린 내용을 가지고 판례까지 도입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올해 3월 달에 실제 발생한 사건이고요. 자칫하면 소송까지 갈 뻔한 사건이었습니다. 말씀드리기 전에 먼저 요 아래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올해 3월 달에 발생하게 된 실제 임대차 분쟁 사건이고요. 주택임대차보호법과 판례를 가지고 아주 현실적으로 풀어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임대료를 올려버린 임대인과 계약기간 중에 중도 해지를 하게 된 임차인 간의 분쟁이고요. 이들의 갈등을 제가 풀어주는 과정을 그대로 옮겨 놓은 거니까, 아, 이때는 내 생각하고 다르게 중개수수료를 이 사람이 내게 되는 거구나 확실하게 아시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중간에 절대 나가지 마셔야 돼요. 그래야지만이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이 꿀팁을 댓글로 흡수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아셨죠? 이 사건의 등장인물은 임대인과 임차인 두 사람이 되겠고요. 임차인은 결혼을 앞둔 30대 초반의 남성이고요. 임대인은 60대 여성이 되겠습니다. 계약 조건을 보면 계약기간은 2025년도 3월 1일에서 2027년 3월 1일까지이고요. 전세금은 2억입니다. 문제의 발단은 임차인이 갑자기 결혼을 하게 되면서 현재 이 살고 있는 이 집에서는 아가씨 직장과의 거리 문제 때문에 도저히 여기서 살 수가 없어서 다른 집을 구해야 되는 상황이었고, 그래서 중도 해지를 부득이하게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A씨는 임대인 B씨에게 조심스럽게 중도 해지를 하게 된 사연을 얘기를 하게 됩니다. 임대인이 하는 얘기가 결혼한다고 하니까 어쩔 수가 없죠. 그러면 새롭게 임차인을 구해놓고 나가시면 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랍니다. 그래서 알겠다고 하고 근처 부동산에 임차인을 구해달라고 광고를 의뢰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틀 뒤에 임대인이 다시 전화가 왔다고 하더라고요. 전세금을 올려야 되겠다 이러더랍니다. 그래서 얼마를 올리실 거냐고 했더니 현재 2억에서 3천만 원을 올려서 2억 3천으로 해서 임차인을 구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했다고 합니다. 이제 A씨가 말문이 탁 막히는 거죠. 2억 3천이면은 결혼 날짜까지 새로운 세입자를 못 구할 수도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했답니다. 그랬더니 임대인이, 아니 본인이 계약 위반하고 나가는 거 아니냐, 새 세입자를 못 구하면 그 본인 책임이죠. 내 책임 아니지 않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는 겁니다. 자, 갈등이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는데요. 안 그래도 결혼 날짜에 맞춰서 새로운 세입자가 구해질지 날짜가 굉장히 촉박한 상태인데 여기서 또 보증금까지 3천원 올리게 되니까 임차인은 굉장히 답답한 지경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쪽 저쪽에 상담 신청을 하게 됐고 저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제가 계약을 어긴 건 맞습니다. 원래 조건 2억이라면 세입자를 제가 금방 구해놓고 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임대인이 이렇게 3천만 원을 더럭 올려버리게 되면은 저보고 새로운 세입자를 구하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나 못 나가게 하려고 방해하는 것 같다. 이 경우 수수료를 제가 내야 되는 게 맞습니까? 임대인은 제가 내야 되는 게 맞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임대인 조건을 다 맞춰주면서 중개수수료까지 제가 또 내야 되는 건지 알고 싶다, 이렇게 이야기 하시는데요. 제가 임대인과 통화를 했더니 계약을 깼는 거는 제가 깬 게 아니고 임차인이 깬 게 아니냐. 내 집이니까 임대 조건은 내 맘대로 하는 거고 내 자유지 않냐. 세입자가 안 구해지면은 그건 순전히 임차인 책임이지 제 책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수수료도 당연히 임차인이 내는 게 당연한 거 아니에요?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두 사람 말을 일반 기준에서 보면은 사실은 그럴듯해 보이거든요. 바로 여기서 법과 판례를 들여다봐야 되는데요. 자, 임대차 보호법부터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민법 제635조에 따르면 임차인은 계약기간 중에 임의대로 해지를 할 수 없다. 즉 중도 해지는 임대인 동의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판례를 한번 보겠습니다. 대법원 2009-1032-29 판례를 살펴보면요. 임차인이 중도 해지를 하려면 대체 임차인을 구하는 방식으로 임대인의 손해를 줄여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임대인 주장에 약간 힘이 실립니다. 자, 하지만 이 판례에서 핵심은 두 번째 문장이 되겠습니다. 임대인은 기존 계약 조건을 부당하게 변경하여 임차인이 대체 임차인을 구할 기회를 침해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두 번째 문구가 바로 A씨를 살리는 핵심 법리가 되겠습니다. 임차인 A씨가 중도 해지를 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원칙은 책임이 임차인에게 있습니다. 대체 임차인을 구해놓고 나가는 것은 임차인의 의무지만은 임대인이 보증금을 3천을 올려버렸기 때문에 임차인이 새 세입자를 구할 현실적 사다리를 임대인이 걷어차버린 것과 같습니다. 판례는 이런 상황을 임대인의 협조 의무 위반이라고 명확히 표현하고 있습니다. 중개수수료를 이때 누가 내야 되느냐? 판례는 이렇게 판단합니다. 1단계로 봤을 때는 임차인이 중도 해지를 했기 때문에 기본 책임은 임차인에게 있다. 그러나 임대인이 기존 조건을 변경을 했기 때문에 임차인이 새로운 세입자를 구하기 어렵게 만들었다. 그렇다면 임차인은 더 이상 새로운 세입자를 구해놓을 의무를 정상적으로 수행할 수 없게 되는 겁니다. 전세금을 2억 3천에 맞춰서 새로운 임차인을 구해놓고 나가라 하는 것은 임대인의 주장이고 임대인의 선택이기 때문에 그 책임도 임대인이 져야 하는 겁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임대인이 원하는 조건에 맞춰서 하게 되면 중개수수료는 임대인이 전액 부담해야 됩니다. 이 사건에서 현실적으로 벌어진 뒷이야기를 들어보면 임차인 A씨는 5군데 부동산을 돌아다니면서 신규 임차인을 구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고요. 그 5명의 공인중개사들의 반응은 거의 동일했습니다. 2억이면은 금방 나갈 수 있고요. 2억 3천이면은 현실적으로 조금 어렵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랍니다. 부동산에서도 세입자를 못 구하겠다고 하니까 임차인 A씨는 B씨에게 보증금을 올리지 말고 2억으로 그냥 그대로 해주시면 중개수수료는 제가 내고 나가겠다, 이렇게 B씨에게 요청을 했는데 임대인 B씨는 끝까지 2억 3천만 원을 고집했습니다. 실제로 결혼 날짜가 임박할 때까지 세입자가 구해지지 않았습니다. 법에서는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 둘 중에 임대인과 임차인 중에 누가 이득을 더 많이 취했느냐에 따라서 해석이 달라진다고 합니다. 전문가 입장에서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핵심 원칙 하나만 기억하세요. 임차인의 중도계약 해지는 기존 계약 조건을 기준으로 해결한다. 임대인이 조건을 변경해서 보증금을 올리거나 월세를 올리게 되면 모든 책임은 임대인에게 돌아간다. 여러분도 이렇게 비슷한 상황이 발생하게 되면 무조건 기존 조건을 이야기해야 되고요. 임대인이 이 경우처럼 조건을 올리게 되면 그 조건은 임대인이 부담하셔야 됩니다 하고 단호하게 말씀하셔야 됩니다. 제가 네이버 지식인과 네이버 엑스퍼트에서 활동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오늘 사례처럼 임대차 계약을 하고 난 다음에 계약사항이 변동을 했다든지 매매 계약을 하고 난 다음에 계약이 틀어졌거나 변동이 생겨서 매도인과 매수인, 임대인과 임차인 간에 분쟁이 발생했을 때는 그 아래 링크 주소로 들어가서 결제를 하시고 상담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사례를 가지고 와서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주택담보대출 금리에 대해서 전국적으로 어느 은행이 가장 금리가 저렴한 건지 찾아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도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